올 한 해 그저 생존할 것인가, 성경을 쓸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아! 써바이블하면 서바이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으신가요? 우리 한 해를 말씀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과천교회 창립 칠십 주년을 일 년 앞두고 있는 올해 다 같이 집중해서 말씀을 쓰고 읽고 나누는 한 해로 삼아보고 싶습니다. 써바이블? 써 바이블! 총 천백팔십구 장으로 되어 있는 성경 말씀 천백팔십구 명의 교우들이 한 장씩 써서 완성합니다. 삼월부터 팔월까지 육 개월간 교구별로 릴레이 이어쓰기로 진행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먼저 교회 창립 칠십 주년 홈페이지 안에 있는 써바이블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스크롤을 살짝 내리면 전교인 성경쓰기 신청하기가 나옵니다. 클릭! 자신의 교구에 배정된 성경 중에서 한 장을 선택합니다. 음, 저는 다음 세대 교구니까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쓸 수 있네요. 전 전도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 삼 장과 팔 장 빼고 나머지는 다른 교우들이 먼저 신청하셨네요. 그럼 삼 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 사람이 반드시 한 장만 쓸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혹시 주변에서 많이 쓸 거라고 자랑하는 분 발견하시면 꼭 설명해 주시길. 전도서 삼 장을 클릭하니까 이렇게 신청서가 나옵니다. 이름, 직분, 전화번호, 다짐 한마디를 입력해 주시고 밑에 두 군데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뒤 신청 누르면 완료! 어? 완료하고 나니까 제 이름이 전도서 삼 장 자리에 올라가 있네요. 신청은 이월 십구일까지이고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 자, 신청을 완료했으니 이제 바로 펜을 들고 쓸 준비를 하면 되겠죠? 아니에요. 써바이블 프로젝트는 삼월부터 교구별 릴레이로 진행됩니다. 제가 속한 다음 세대 교구는 삼월부터 쓸 수 있네요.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순서가 되었을 때 쓰기 시작하도록 해요. 그 외에 궁금하신 점은 교구 총무님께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릴레이 성경 쓰기가 진행되는 동안 성경 일독도 함께합니다. 이월 마지막 주에 나눠드리는 성경 읽기 카드에 매일 체크하셔서 올해 안으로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일독에 성공하신 분들께는 특별한 기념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어린이 누가복음 따라쓰기, 교회 내 지정 장소에서 시편 잠언 릴레이 쓰기, 그룹별 성경 쓰기 등 다채로운 성경 쓰기를 병행합니다. 자, 그럼 우리 다 함께 써바이블 써 바이블!